음, 잘 보이나? 지금 찍고 있는 건가? 영화를 한동안 안 찍었더니 얼굴이 좀 부은 것 같기도 한데 내가 어느 각도가 잘 나오더라? 이쪽? 나도 한때 산과 바다를 누비던 영화의 주인공이던 때가 있었지. 부산만큼 이렇게 영화에 진심인 곳은 없으니까. 인간들은 내 흰색 양말이 그렇게나 부러운지 매일매일 카메라를 들이대며 찍기 바쁘다. 오랜만에 카메라라니 옛날 생각이 새록새록 나는구만. 나는 영화 속의 장면을 찾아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다가 마지막으로 부산에 왔다. 부산은 다르구나. 바다만 생각하고 왔는데 정겹고 아름다운 도시구만. 바다와 영화를 사랑하는 나라서 무작정 남포동으로 갔다. 음, 익숙한데? 어라, 꽃분이네? 국제시장에 나왔던 거기구만. 국제시장은 이렇게 늘 먹을 게 많고 북적거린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곳은 비프광장이었다. 인간들이 찍어놓은 손바닥을 보며 나도 언젠가 하며 꿈을 꾸곤 했다. 모든 영화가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곳이지. 기분 전환하고 싶을 땐 바로 옆 바다 냄새가 불어오는 곳으로 조금만 가면 되었다. 하지만 비둘기 녀석들. 역시 높은 곳이 좋다고 생각해서 산으로 갔다. 바다도 보이고 산도 보이는 곳, 용두산 공원. 여기서 평생을 살려고 했다. 나 같은 고양이에겐 천국 같은 곳이니까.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고 말았다. 이런 일은 늘 예고 없이 찾아온다. 내 사랑을 찾은 것이다. 마침내. 무작정 그 고양이를 따라 동구까지 갔다. 하지만 그 고양이는 이미 가족이 있었다. 낭패다. 이 고양이와 헤어질 결심을 해야만 했다. 하필 이곳이 그곳의 촬영지라니. 내 마음은 완전히 붕괴된 듯 공허했다. 슬픔이 파도처럼 덮쳐왔다. 하필 바다가 보인다. 산처럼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바다란. 하염없이 걷다 보니 영화 속의 풍경들이 생생하게 스쳐 지나갔다. 문득 바라본 바다가 너무 예뻐서 다시 바다로 가야겠다고 생각했다.
나의 슬픔은 파도처럼 밀려오나 보다. 옛날에 나를 잘 챙겨주던 인간도 생각이 난다. 지금 뭐 하면서 지낼까?
졸림아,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으면 네가 좋아하는 걸 생각해 봐.
나는 바다와 높은 곳과 영화를 좋아한다. 그래, 영화의 전당 이곳이 내가 살 곳이지. 넓고 행사도 많고 재밌는 곳. 지금까지 내 여행을 영화로 만들자고 하는 거야. 가끔 영화 속에서 본 인간들도 오던데 나도 곧 무대에 설 수 있는 건가? 내가 배우가 된다면 전 세계 고양이들이 나를 동경하고 부러워하겠지? 그럼 영화제 초대도 받겠지? 그렇게 번 돈으로 집을 살까? 아니면 좋아하는 고양이를 다시 찾아갈까? 내가 다시 찾아가면 나를 받아줄까?
진짜 귀엽다. 이제 우리 집으로 갈래?
저 인간이라면 아마 내 여행을 영화로 만들어줄 것이다. 아, 일단 졸리니까 낮잠 좀 자야겠다. 조만간 인간에게 내 여행을 영화로 만들어달라고 해야지.